네, 2020 3rd 커프 토너먼트 4강전입니다. 슈퍼조선님 대 아가리파이터님의 경기입니다. 맵은 브릿지 10이고요. 자, 먼저 빨간색부터 보겠습니다. 빨간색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11시입니다. 자, 그리고요 5시입니다. 네, human을 선택하신 슈퍼조선 human입니다. 5시 노란색 human입니다. 네, 한숨 자고 나니까 굉장히 쌩쌩한데요. 여러분들 네, 식사랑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벌써 수요일이 다가와졌고요. 오늘 아가리파이터님과 슈퍼조선님의 경기로 결승전 첫 스타트를 끊는 분은 누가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제 목요일에는 만두님과 마이크로님의 4강전도 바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내일도 네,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문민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승자 예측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승자 예측 사이트에 오셔가지고 네, 과연 누가 이길지 재미로 한번 보는 승자 예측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서치를 하는 쪽은 슈퍼조선님이고요. 7시 쪽으로 향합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본진의 골드가 두 덩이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물량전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재밌는 경기를 많이 만들어내는 분들이라서 첫 번째 경기부터 굉장히 재밌게 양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네요. 자, 일단 대각선이기 때문에 two search가 불가피하고요. 7시 찍고 올라가는 슈퍼조선님의 peasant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아가리파이터님 아래쪽에다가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Chamber Blood를 약간 시야가 안 보이는 쪽에다가 일단은 확보를 시키고 있습니다. 초반 오크파이터 러쉬는 아니겠죠? 네. 자, Chamber Blood를 하나를 fake로 밑에다 지어놓고 하나는 네, 본진 쪽에다가 올려놨는데요. 빠른 업그레이드를 통한 뭔가 한 방이 좀 기대가 되어지는 부분이고요. 자, 일단은 peasant가 정찰을 왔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가리파이터님도 오크파이터로 네, 정찰을 하고 있네요. 자, 슈퍼조선님은 네, 일단 업그레이드 warrior인 것 같습니다. 01업 일단 찍어줬고요. 자, 바로 이어서 방일업도 찍어주면서 바로 러쉬를 갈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까지 training ground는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네, 트레이닝 그라운드 밑에 있었네요. 80%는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blacksmith에서 방일업을 눌러주고 있는 상태죠. 자, 공방 1업씩 눌러주고 있는 역시나 아가리파이터님이시고요. 자, 오크파이터 숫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로레 하나를 뽑고 있지 않지요. 자, 그러면서 오크파이터가 정찰이 왔고요. 자, peasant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고 있고요.
자, 하단에 트레이닝 그라운드와 Temple of Arms 짓는 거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러스런트 찍혀 있고요. 30%까지 완료가 됐네요. 자, 그리고요, 어디 한번 보죠. Corrupt Wood가 아직 없나요? 자, 아가리파이터님 아직 Corrupt Wood가 없는 상태죠? 네, 아직 Corrupt Wood 안 찍혔습니다. 네, 이제 찍었네요. 자, Corrupt Wood가 올라가기 때문에 자, 로리아나가 좀 늦게 나올 것 같고요. 자, 러스런트를 얼마나 잘 막아줄 수 있을지, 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항상 옳다. 네. 돈은 항상 옳죠. 돈 많은 게 짱입니다. 자, 일단은요, 4배럭까지 올라가고 있는, 네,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죠? 자, 일단 타이밍 잡고 한번 warrior. 자, 그리고요, 자, Peasant도 올라가는데요. 자, 초반에 강한 guard post 압박을 넣을 건가요? 멀티인가요? 자, 일단 유닛이 갈렸고요. 의도적인 갈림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슈퍼조선님이 먼저 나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러슬런트가 뒤따라가는 것 같은데요. 자, 러슬런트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진영, 예, 굉장히 많습니다. 야, 역시나 5와 열을 맞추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1열로 쭉 세워둔 오크파이터 장관이고요. 자, 로리아나는 일단 50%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역시나 러시거리가 먼 맵이기 때문에, 네, 시간이 좀 걸리죠. 자, 하지만, 자, 일단 러슬런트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자, Advance Berserk 쓰고 주고요. 자, 일단 spider tower 하나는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멀티를 찍고 한번 가본 것 같은데, 자, 무리하지 않고 다시 돌아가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십니다. 아, 아무래도 4강전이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에 기선 제압을 하시는 분이, 예, 경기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라 보시고 지금 신중한 판단, 네, 하시면서 바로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사이에 지금 아가리파이터님 로리아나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공방 2업씩 눌러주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시죠? 자, 그리고 생산 인프라 늘려주고 있는 슈퍼조선님, 네, 4barrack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멀티, 예, 먹기 시작을 하고 있는 슈퍼조선님, 역시나 먼저 멀티를 먹는 쪽은 슈퍼조선님이시네요. 네, 문어발 멀티 나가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아가리파이터님이 오크파이터를 좀 보내시는데요. 자, 이번에도 병력이 좀 갈렸어요. 예, 의도적 갈림인 것 같은데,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결국에는 합류를 하고 있고요. 자, 중앙 쪽에서 한번 싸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서 아가리파이터님도 12시 멀티 일단 가져갑니다. 자, 중앙 쪽에 아처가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자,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자, 일단 러셀런트가 있기 때문에 쉽사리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시죠? 자, 일단 무리하지 않고 뒤로 빠지고 있어요. 네, 초반부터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양 선수죠. 자, 아무래도 대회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고요. 자, 일단 하단에 있는 중앙 쪽 슈퍼조선님이 먼저 먹기 시작하면서 멀티 활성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peasant들이 다수가 일단 튀어나와 있어요. 자, 좀 더 멀티에 좀 바리케이트를 좀 넓게 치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서 자, 일단 곳곳에서 팜러시를 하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시죠? 자, 이러면서 12시 멀티 발견할 것 같아요. 자, 꼼꼼하게 지금 예, 멀티 checking을 하면서 예, 서로 지금 멀티 견제를 네, 지금 냉전 체제로 지금 하고 있죠. 콜드 워입니다, 그야말로. 자, 그러면서 아가리파이터님 12시 멀티 가고 있고요. 자, peasant가 일단 놈슬리브가 일꾼 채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움직임이 있겠죠? 자, 그렇죠. 지금 워리어 부대들 일단 12시 견제하러 일단 올라갑니다. 자, 일단 일부 부대를 12시 쪽에다 배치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시죠? 눈치 깠어요. 이 맵은 금강이 두 개라 헤이븐 타이밍에 병력이 훨씬 많아서 cleric과 셀린의 힘이 반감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하지만 지금 오파이터 숫자가 굉장히 많고요. 자, 12시 한번 올라가 보는 슈퍼조선님입니다. 하지만 진영이 넓은 데에서는 이제 아가리파이터님이 굉장히 병력이 많기 때문에 이 병력 그냥 싸먹힐 수도 있어요. 자, 그렇죠. 아래쪽으로 일부러 내려가면서 지금 병력 싸먹을 준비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자, 일단 러셀런트 체력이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인 것 같고요. 자, 뒤에서는 cleric이 계속 힐 주면서 자, 무쌍을 찍고 있죠. 자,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일단 워리어 병력이 소진되었는데요. 자, 일단 금방 쪽에 일단 워리어 한 마리가 붙어 있었네요. 자, 한 마리 잡았고요. 자, 하지만 예, 무난하게 수비를 해내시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이십니다. 자, 뒤에 오크파이터 두 마리가 cleric을 잡아주기 위해서 자, 뚝배기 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왼쪽에다가 바리케이드를 아주 튼튼하게 지으면서 일단은 선긋기 들어가고 있는 슈퍼조선 휴먼입니다. 자, 그러면서 얼떨결에 지금 팜러시 한 거 확인을 하셨고요. 네, 일단은 멀티 지원을 해주신 데 성공하신 슈퍼조선님이시죠? 좋습니다. 자, cleric 계속 뽑고 있고요. 자, 아처도 지금 무시무시하게 뽑고 있습니다. 투템포로 맘모스에서 네, 빠박이 먼저 일단 찍어주시네요. 선빠박이. 자, 그러면서 타워 오브 메이지 올라가고 있는 슈퍼조선님. 자, 일단 암흑동맹도 한번 보겠습니다. 암흑동맹 Ancient Candle 일단 올라갔고요. 벌써 3-3up 가고 있네요. 자, 거기다가 지금 워 캠프도 숫자 무시무시하게 늘려주고 있고요. 역시나 물량전이 나오고 있는 브릿지 10입니다.
자, 병력 움직임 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지금 병력이 움직이고 있고요. 한시 멀티, 예, 노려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만 일단은 포트리스는 올라가지 않는 상태. 자, 하지만 워리어가 도착을 했지요. 일단 병력이, 네, 다시 움직이고 있고요. 병력 이동하나요? 그냥 던지나요? 한번 보죠. 아가리파이터 일단 한시 쪽으로 다시 병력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주병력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단 멀티를 짓기 위한 타워들 다 부셔냈고요. 자, 한시 쪽에서 한번 붙나요? 한번 보죠. 자, 로리아나가 일단 너무 깊숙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한번 보죠. 자, 일단 아가리파이터님의 병력이 약간 좀 애매합니다. 하지만 클레이포트 일단 숫자 줄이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하지만 휴먼의 압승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죠. 자, 로리아나도 지금 오를레이를 하고 있는데, 자, 말씀드린 중앙 쪽으로 일단 깊숙하게 들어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자, 앞쪽에 지금 팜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일단 한시 쪽 내어주면서 바로 이어서 이제 12시 쪽으로 공격하고 있는 슈퍼조선의 판단도 나쁘지 않아요. 자, 중앙 쪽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죠. 자, 일단 깊숙하게 무시하고 들어가서 중앙 쪽 흔들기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자, 지금 12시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하지만 수리신궁으로 지금 어떻게 어떻게 수비를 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 자, 팜 일단 지키기 어려웠고요. 자, 두 번째 스파이더 타워. 이건 스파이더 타워네요. 자, 일꾼 손상 굉장히 심하고요. 자, 중앙 쪽 역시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예, 서로의 멀티를 흔들기 들어가고 있는 양 선수들 좋아요. 자, 일단 일꾼만 잡고 빠지고 있는 슈퍼조선님이고요. 자, 일단 아가리파이터님도 중앙에 있는 일꾼들 다 잡아주고 있어요. 자, 중앙 멀티 파괴 된다면 아가리파이터님이 좀 더 유리하겠죠? 왜냐면 12시 쪽 파괴를 못했죠? 자, 파괴할 수 있을까요? 이거라도 좀 파괴했으면 좋겠는데, 자, 후속 병력 오면서 지금 막히는 분위기? 자, 일단은, 자, 킵이라도 좀 부셨으면 좋겠는데요, 아가리파이터님? 무난하게 부시나요? 네, 무난하게 부셨어요. 자, 일단 무난하게 부셨고요. 자, 일꾼들 일단 병력 나누면서, 네, 일단 병력을 최소한으로, 예, 희생을 막아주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일단 멀티 하나 부신 아가리파이터님이 좀 더, 예, 웃는 것 같고요. 자, 슈퍼조선님 일단 7시 멀티를 가져가셨습니다. 벌써 그냥, 예, 멀티 개수를, 예, 동률로 맞춰놓는 슈퍼조선님이네요. 자, 병력 계속 쌓이고 있죠. 무시무시하게 쌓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워리어 올라가면서 12시 쪽 정리해주러 올라가죠. 자, 워리어도 지금 버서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죠. 지금 놈슬레이브도 다시 복구를 하고 있는데, 자, 맛집 탐험 들어왔죠. 자, 12시 수비하러 가야 되는데요. 자, 일단 아가리파이터님 일단 다시 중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고요. 자, 일단 2분대도 일단 12시 쪽 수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러센트 있죠? 자, 러센트 있습니다. 자, 멀티, 자, 일단 타워 파괴했고요.
네, 박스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스플라워님 어서오시고요. 자, 일단 러슬런트 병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MC공 당할 수 있습니다. cleric이 지금 한 마리밖에 없죠? 자, 러슬런트 체력 많이 빠졌고요. 자, 중앙 쪽에 일단 바리케이트 다 정리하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곧이어서 지금 7시 멀티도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러슬런트 일단은 병력을 오히려 싸먹으면서, 네, 12시 쪽에 있는 병력들 전멸을 했죠. 자, 하지만 12시 쪽 무사하고요. 자, 아가리파이터님이 다시 본대 병력이 지금 본진 쪽으로 가고 있는데, 본진 쪽엔 셀린이 일단 지키고 있어요. 자, 그리고 7시 쪽도 지금 막혔고요. 아, 굉장히 탄탄한 수비를 보이고 있는 슈퍼조선님이시죠? 자, 이렇게 된다면 아가리파이터님 앞마당 멀티가 제거되기, 12시 멀티가 제거됐기 때문에 상황은 지금 역전된 분위기입니다. 셀린의 장군 공격 이펙트는 굉장히 무시무시하죠 뭐. 자, 러슬런트 일단 12시 정리는 아직 못했어요. 자, 하지만 러슬런트 체력이 많이 빠졌고요. 자, 이 도망가는 러슬런트 잡아줄 수 있을까요? 네, 그냥 무난하게 다리 건너서 도망가고 있고요. 자, 본진 쪽에 일단은 병력을 보내고 있지만 셀린이, 예, 굳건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수비가 무난합니다. 자, 양공 공격하고 있어요. 그래도. 자, 일단 다크엘프가 깊숙하게 들어오면서 지금 일꾼 러시를 하고 있지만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계속해서 쉴 새 없이 공격을 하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입니다. 빈틈함을 노려보고 있어요. 어떻게든. 자, 하지만 만만치 않은 슈퍼조선님 성벽이 너무나 튼튼합니다. 야, 가드 포스트를 그냥, 예, 6개를 그냥 뚝딱 박아놓으면서, 아, 이거 수비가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뚜껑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었네요. 옥파이터가. 자, 멀티는 양 선수 다 한 개씩 가지고 있지만 멀티 활성화가 조금이라도 된 슈퍼조선님이 좀 더 자원 수급이 원활할 것 같고요. 자, 이제는 영웅 싸움이 될 것 같게요. 자, 일단 압살게이트 올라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 암흑동맹이고요. 자, 휴먼 한번 보죠. 휴먼 이제 로드캐슬 올라갑니다. 자, 하지만 이제 지금 스카우벌룬이 지금 다수가 지금 쌓여 있거든요. 네, 드랍 견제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타워러시 들어가네요. 아가리파이터님 이 와중에. 자, 타란탈라 타워 계속해서 쌓고 있고요. 하지만 병력을 보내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버서커 업그레이드가 된 워리어가 무섭게 붙어주면서 타워를, 예, 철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가리파이터님의 병력 3시 쪽 우회하고 멀티 checking 하면서, 자, 내려가고 있어요. 자, 슈퍼조선님이 이쯤 되면 진짜 문어말 멀티로 여기저기 지금 멀티를 쌓았을 것 같은데 멀티가 아직까지 한 개뿐입니다. 자, 그리고 스카우블론이 이게 지금 상자가 들어있거든요. 자, 다크엘프가 일단 좀 뚝딱이었는데요. 자, 일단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스카블론이 일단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굉장히 빨라요. 12시 멀티로 타격을 할 것 같고요. 자, 본진 쪽 일단 수비가 병력이 있나요? 자, 수비 병력이 없습니다. 자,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본진 쪽. 좋아요. 등잔불빛이 어둡다고. 자, 본진 쪽이 비어있는 틈을 잘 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님.
자, 그리고 6시 또 난전이고 지금 난전 양상 펼치고 있습니다. 자, 스카우트 balloon이다 일단 drop을 했지만 지금 병력 움직임 있지 않고 있죠. 굉장히 지금 정신없어요. 자, 일단 본진 쪽에, 지금 invisibility가 지금 활성화가 돼 있어요. 자, warrior들이 invisibility가 지금 되어 있고요. 자, 러스런트 일단 잡혔어요. 자, 근데 이제 peasant가 피해가 조금 있어요. 자, invisibility를 쓰면서 지금 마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자, 슈퍼줌 12시 쪽에다가, 예, 견제병력 보내면서 멀티 활성화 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본진 병력에, 본진 그 골드가 지금 다 떨어져 가고 있거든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양 선수. 자, 아직까지 누가 이길 수 있을지 지금 감이 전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멀티 활성화를 지금 절실히, 예, 필요한 아가리파이터님이시죠? 인비지 버스크 warrior가 정말 강하죠 라고 하네요. 자, 슈퍼조선님의 반격이 시작되었네요. mage와 자, 셀림부다가 일단 12시 쪽 견제 집요하게 진짜 해줍니다. 자, 12시 견제 지금 아직도 지금 멀티 활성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게 계속해서 병력을 보내주고 있어서 정말 귀찮아요. 자, 아가리파이터님 12시 명령 빨리 보내줘야 됩니다. 이거 또 타격이 있거든요. 계속해서 지금 놈슬레브도 헌납을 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버스크 올라가고 있고 정말 강력한 러시 보여주고 있는 슈퍼조선님. 야, 저 장군 그 이펙트 사운드가 굉장히 무시무시합니다. 여차하면 그냥 castle portal 타고 도망갈 수 있거든요. 자, 인비지 쓰고 있네요. 자, 인비지가 지금 3마리 걸려 있고요. 야, 이거 굉장히 압도적인 경기 보여주고 있는 슈퍼조선님 첫 세트 가져가시나요? 자, 그리고 지금 한시멀티 완성된 거 또 warrior가 또 와가지고 아, 맛집 구경하고 있어요. 자, 셀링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요, 슈퍼조선님. 자, 하지만 12시 쪽은 일단 파괴를 할 것 같습니다. 자, 12시 쪽 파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가리파이터님 한번 보죠. 자, Twisted Mansion 올라가고요. Boneyard 올라갔나요? 자, Boneyard 아직 안 올라갔습니다. 지금 돈이 없어요. 아, 이거 돈이 없습니다, 아가리파이터님. 자, 그리고 우리 슈퍼조선님 한번 보죠. 자, 일단은 포탈 벨라까지 왔는데요. GG! 아, 결국 멀티 활성화를 못하게 굉장히 컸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첫 번째 경기 슈퍼조선님이 아가리파이터님 경기 상대로 첫 번째 경기 가져가십니다. 세트 스코어 1대 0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